BC주 백신 접종 뉴스입니다. 본격적인 온라인 백신 접종 예약이 시작됐습니다. 주 정부는 최근 3단계 백신 접종에 돌입, 수많은 주민들이 단계적으로 온라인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단 신청자는 자신의 자격 요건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. BC주에 따르면 온라인 백신 접종에는 3단계가 필요합니다. 먼저 자신의 순서가 될 때는 등록하고 확인 코드를 받아야 합니다. 두 번째로 이메일 또는 전화, 문자 메시지 등을 받은 후 자신의 연령에 기반하여 백신 접종 신청을 신청합니다. 세 번째로 백신 접종 클리닉을 방문합니다. 접종 신청은 4월 6일부터 시작됐습니다. 먼저 1950년 이전 71세 이상 출생자와 원주민의 경우 18세 이상이 대상입니다. 덧붙여 취약계층도 백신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또는 1-833-838-2323으로 전화해서 예약하면 됩니다. 그리고 서비스 BC를 직접 방문해도 됩니다. 에이드리안 딕스 보건부 장관은 주민들이 자신의 차례가 와서 제공되는 첫 백신을 접종받기를 권한다고 말했습니다. 닥터 보니 헨리는 모든 백신이 우리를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. 캐나다 데이 전까지 모든 사람들이 1차 접종을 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와 관련 주 정부는 로어 메인랜드 55에서 65세 주민들은 사전 예약으로 인근 약국에서 아스트라 제네카 백신을 맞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해당 약국 리스트는 BC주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BC주 로컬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밴쿠버 한인 커뮤니티 kvancouver.com.